안녕하십니까. 참낚피싱TV 참낚입니다. 네, 오늘은 포항에 위치한 오도리에 한번 와봤고요. 갯바위 포인트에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자, 로드를 꺼내고 로드를 조립을 먼저 할게요. 영차. 자, 차문을 닫고 여기 이렇게 주차장은 이렇게 주차 라인이 많이 꺼 있어요. 주차할 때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우와, 자, 철사다리가 있습니다. 내려오면 수심이 낮은 물가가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는 허벅지 장화 이상은 있어야 접근이 가능한 포인트입니다. 해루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해루질 포인트. 으이차. 저기 앞에 바위까지 가시면 되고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가면서 해삼이나 문어 있나 저도 해루질 하면서 갈까요? <clears throat> 단단단. 네, 저기 앞에 갯바위까지 좀 많이 나가야 됩니다. 찬찬찬. 이차 이차 으이차. 네, 갯바위 초입까지는 왔고요. 아이고, 계속 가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길게 빠져 있죠? 짠, 짠, 짠. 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 라테오 KS962ML 8합사 1.25 원줄을 사용하고 농루찌에 카본 5호 목줄을 사용하고 있고요. 농어바늘 20호 머리깨기, 지렁이 머리깨기, 네, 3마리 깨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 건너오면 이런 네, 갯바위 포인트가 나오고요, 되겠고요. 네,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가셔가지고 이게 쭉, 예, 갯바위가 쫙 펼쳐져 있어요. 네, 되게 큽니다. 네, 쭉 훑어보시면서, 예, 여기 가가지고 조금 던져보고 저기 던져보고 이렇게 탐색하시면서 낚시를 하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리는 네, 평평하니 굉장히 좋고요. 네, 여기 밑에는 수심은 많이 깊지는 않은데 여밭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짠짠짠, 와, 바위에 찌낚시 한다고 감시 밑밥을 흔적이 많이 있네요. 뭐 여기야 파도 치면 네, 금방 쓸려 나갑니다. 자, 한번 캐스팅 해볼까요? 네, 중간중간에 여바위가 또 이렇게 산지에 있으니까 그 사이에 잘 예, 캐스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테이. 릴링 스테이. 릴링 스테이. 릴링 스테이. 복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릴링 스테이. 릴링. 아, 복어가 좀 있네요. 천천히 끌어 보겠습니다. 복어가 미끼 다 따먹었을 것 같은데요? 느낌상. 네. 아마 다 따먹었지 않겠습니까?
네, 자, 오다가 케미가 볼이 좀 깜빡깜빡 하네요. 접촉불량. 야, 이럴 때는 네, 건전지를 살살살살 좀 돌려주시면 네, 괜찮아집니다. 지렁이를 두 마리를 따먹었네요. 자, 지렁이를 두 마리를 더 달고 이번엔 보호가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한번 캐스팅해 보겠습니다. 짠짠짠. 네, 여기가 저기 차 대놨던 곳에서 한 150m 정도 네, 걸어서 들어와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짠. 릴링 스테이. 릴링 스테이. 아, 요즘에 서풍이 계속 불어가지고 예, 조금 장판이죠. 예. 동풍이 좀 불어줘야지 파도가 좀 살아날 건데요. 예, 물론 동해안 예, 말하는 겁니다. 고기여 물어라. 자, 텐션 잡아주고요. 줄 관리 해주면서 짠.
릴링 스테이. 여기는 물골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여기 물골 안에는 수심이 한 2.5m? 네, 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오, 파도가 갑자기 조금 살아나네요. 살짝 살짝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 여기 파도 많이 칠 때는 못 들어옵니다. 예, 파도 많이 안 칠 때, 예, 밖에서 접근성 보시고, 네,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타에도 실패. 그런데 오른쪽에는 복어는 없네요. 네, 이쪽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고, 네, 계속 저기 왼쪽 편으로도 탐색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조과 있거나 그리고 정확한 위치 정보는 저희 참낚 카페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포인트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